아니, 왜 제가 지옥에 가요? 저 이제 겨우 고작 25이에요. 심지어 모태솔로란 말이에요. 여중 여고 여대 나와서 남자 근처도 못 가보다가 난생 처음 소개팅 받아서 이제 겨우 겨우 썸 좀 타보려고 하는데.
아, 왜 이래요? 저도 20살에 썸남도 없는데. <clears throat> 아니, 예로부터 신체 발부는 수지 부모라 하였거늘 넌 네 피부를 소중히 여기지 않았다.
에? 수지 부모님이랑 제가 무슨 상관이에요?
그게 아니라 피부 학대 및 피부 방임죄로 여기에 끌려오게 된 거다. 허나 각질 지옥의 관문을 무사히 통과하게 된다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다.
각질 지옥이요?
그렇다.
어떻게 하면 통과할 수 있는데요? 저게 다 각질이에요?
피부 장벽에 붙어있는 각질들이지. 이 지옥에서 빠져나가려면 저 각질들 사이에 숨은 묵은 각질을 찾아 제거해야 해.
자, 이제 시작해볼까?
안 떨어져.
에? 묵은 각질만 없애라니까 멀쩡한 각질까지 건드리면 어떡해!
아니, 어떻게 묵은 각질만 쏙쏙 골라내라는 거야.
야! 피부까지 약해지게 만들면 어떡해!
망했어. 영원히 탈출 못할 각이야.
넌 진짜 아무것도 모른다. 어쩔 수 없이 내가 나서야겠군. 왕의 도움이 필요해 보이는군.
왕?
바로 뷰티 어워드 30관왕의 자리에 오른 프리메라 페이셜 마일드 필링. 묵은 각질은 제거하면서 피부 장벽은 싹 보호하는 더블 흡착 시스템의 고차원 필링. 각질 제거는 물론 수분 공급, 피부 장벽 보호까지. 자극적인 필링과는 차별화된 모방 불가 유일무이 필링 젤.
묵은 각질들이 다 사라졌어요. 피부도 더 생기 있어졌고요.
잊지마. 민감해진 피부에 자극 없이 강력하게 30초 만에 묵은 각질 순삭. 프리메라 페이셜 마일드 필링.
뭐야, 나 꿈꿨나? 뭐야? 피부가 부드럽고 촉촉해. 꿈이 아니잖아.
프리메라와 함께 피부 민감 지옥 대탈출. 마일드하지만 강력하게 묵은 각질만 30초 순삭. 끝! 프리메라 페이셜 마일드 필링. 빨리 살아 프리메라! 진정을 넘어선 칠링, 진정 그 이상 수분. 죄송합니다. 한 번만 다시 하겠습니다. 수분 쿨링 유수분 밸런스. 건조 지옥형에 처한다. 지금 당장! 왜 놀라시는 거예요? 왜 놀라는 얼굴 연기 왜 하시는?